이게 맛있는 기다.
당신 다 이겼다.
콩 제대로 안 좋나?
자, 자요.
소주는 한 잔 먹어라.
소, 소주 드릴까?
그래, 저 뭐 해먹을 때 소주 한 번 먹어라.
아니다, 해물때 막걸리도 괜찮다.
할 거나.
자, 자요.
비빈 게 별미다.
남자야.
아버지는 좀 드릴까? 소주.
그래 조금 드려.
조금 입에 대지.
나 막걸리. 막걸리.
어, 그럼 자정 잡히. 자, 우리 아버지는 그 막걸리. 와, 카노 저게.
너무 맛있다.
맛있다, 봐. 얘는 이래 먹어라.
오! 오씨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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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흔들었어. 자, 엄마 아버지. 나도 막걸리.
니 어제 거기서 그죠?
우리는 무조건.
아이, 아이가.
아유, 언제 짜증나고 엄마
예? 자.
맞아.
어제 내가 따듬어 어째 한대 구워 먹고 좀 움 많이 낮게 뽑는다
엄마 거야.
그것도 파도 있던가 보네.
뽑을 때 따듬은 게 얼마 안 되더라.
또 파도 있잖아.
자. 나는 막걸리.
동생 한 대 줄게.
나는 막걸리. 내가 따라 먹게. 자화자찬. 농민이야, 이거 막걸리 먹어야 되지.
엄마는 안 주나?
엄마 이거 먹어.
자! 아이씨, 엄마 좀 안 보주고. 자!
아버지 좀 더 드리지.
자, 건배합시다.
새우 우리 집 건강을 위하여.
모두 다 원래 다 일 잘, 잘하고 건강해.
예.
건강을 위하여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다 건강하시, 하이쇼. 건강이 최고다.
잘 먹겠습니다.
응?
이 누구인데 저, 저, 잘, 잘 먹겠습니다 해야 되나?
아버지 해 좀 더 해드리라.
어, 이거 많다, 왔더니.
아,
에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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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이거, 이거.
응. 됐단다. 대고 뭐야.
먹자.
그런다.
어메.
내거 눈독 들이지 마.
땀으로 그냥.
음.
응.
아니다. 야, 여기 후이도 중간에 놔야지. 엄마, 그거 들어보자, 이거. 소주. 어, 위에 올려. 뽑아기 편하게, 어.
너는 이거 안 놔둬간다. 나 먹었어. 음료도.
음, 저, 저. 아까 비빌 때 했어야지.
그래.
알았어.
나저 싸서 못 먹고.
야, 이거.
음. 아, 맛있다. 많이 다 드셔. 맛있는 게 좀 말이 없네.
님이라고 말도 없다.
원래 먹을 거, 먹을 거 준 게는, 아, 우리,
음.
연, 연기 득대 잘 먹는다.
우리 손자들도, 음, 시끄럽다가 딱 먹을 거 준 게는 쫙 하는.
누나, 횟값이 얼마 된다?
7만 원.
10만원. 내가 줄게. 그리고 연기가, 그래, 나 줄게.
누나, 술, 작은 누나 술 샀는데.
10만원 줄게.
다, 다 계산해라, 오늘 뭐.
연기가, 작물하고,
나 돈 좀 더 부풀려 걸걸.
얼마 주던데?
응? 20만원.
20만 원.
응.
어? 홍자.
올해서,
아니, 그거 얼마나 나왔는데, 저거는.
몰라.
자기 그거 나왔나?
뭐?
그 연말정은
연말 정산 그 3일까지 나오잖아.
아직, 아직 안, 줘- 아직 안 줬더라.
아직 안 주더라고.
그런 게 어머니 못
연기 좀
3월달로 가야겠다, 얘는.
내려와서 형님 형수 선물도 못 하고 일만 보냈더니 엄마하고 아버지 누나하고 맛있는 사줘서 가다.
응?
그래 엄마가 응, 그 소리 듣고 에이 만놈 20만 갖고 들어가려고 찍고 가다.
한 번, 한 번 딱 사면 끝나.
안주 못 잡겠네.
우리 식구 있
30만 원 좋아해.
엄마 오늘 10만 원 자요. 10만 원 뭐.
야, 근데 그나저나 올케 들어오라 하지. 올케도 뭐 사주라고 하는 거 같던데.
음.
오징어 사와놓고 난리 안 지고.
오징어 없다.
음. 저랑 한번 더 하죠. 하신나?
여기 있어, 아직.
오징어가 이제 우리나라 나지도 안 하지만은 지금은 오징어 안 난다, 이거.
뭐, 오늘 한 아버지 아버지, 뭐, 어디 어디가?
음.
뭐.
응, 새벽에 가야 돼.
자, 자, 한 주자.
학교들이 뭐 따뜻해나, 태나. 내가 아까도 야던데 하지만 술 먹고 얘가 뭐도 한 잔 되는 딱 마음만 돈돈하게 먹고 안주 많이 먹으면 안 되고 내가 술 먹다 하죠.
어, 좋다. 네?
<laughs> 아니 마음은
아, 술이, 술이 약해, 약해.
오늘 누나들 오기 전에 전원일기 옛날에 했던 거 있잖아.
응.
우리 학교 다닐 때 하는 거 봤는데, 응삼이가 선거 <laughs> 운동을 나서가지고
응.
응.
돈 받아가지고 이래저래 돈 다 썼는데, 지가 밀는 사람이 사퇴를 해보자. 그래가 막 룸에 가서 술 먹고 이랬는데, 어, 덜로, 아, 아빠 덜로 가지고.
술 먹다 하죠. 그러면 한 해가 있으면 술 빼고.
동삼이 영원히 덜 눕다.
그거 그거 알지. 얼마나 안다.
근데 아들, 딸은 진짜 잘 나놨더라. 잘생기고.
잘 먹으면 많아. 지금 마누라 해야지 가지고 뭐.
좀 떨빵하게 생겼다, 이거. 근데 자식 잘 낳아놨으면 되지.
실속은 이뚜만은 뭐.
그래. 이게 보다 훨씬 낫다.
이게 술이 내가.
음, 맛있다.
아, 이, 이, 이 연기 아침부터 술 먹는다 했어.
아주 좀,
내가 아침부터 무슨 술을 마시는 거냐. 아침 술이 제일 맛있다 하던데.
그리고
술은 새벽 술이 맛있다. 빈속에 탁 털어먹는 거.
음.
야간, 야간하고, 어?
그래, 꽃 자지.
야간하고, 어? 있잖아. 야간하고 아침에 나와갖고, 몇 놈이 모여갖고 아침 술을 먹기 시작하거든. <laughs> 한 잔 먹고 집에 가자. 잠 안 온다고. 왜냐면은, 밤새, 밤새 사고가 나가지고, 막 뛰댕겼다고.
배가 뭐다 못 먹는다. 그,
그래가 막 둘러쓰고 엉망진창이거든. 그냥 집에 못 가는 거야. 전부 필요해갖고. 한 잔 먹고, 고기하고 이래 옛날에 동글동글한 그 오리고기 아니나 기름기 많은 거.
밥 비벼 먹 막걸리 한 잔 드세요.
그거 딱 하고, 지글지글 씹고, 그래 아침에 들어간다니까. 안 그러면 집에 잠 안 와.
그러면 좋지.
그지? 피곤해갖고.
피로도 싹 풀리고.
그래 술집에 술집에 자는 게 아니야. 그, 자주 그랬다.
그래 뭐막 맛있지. 나 야간하고 나와서 뭐.
그럼 그럼 그러면 공장 생활 어휴.
얼마요, 뭐, 뭐.
아따 엄마 우리 엄마 한테 다 먹는 것 같다.
회를 갖다가 얼마나 뭐 맛있게 드시마요.
아니 그 얼마 없네.
요새는 그때는 내다 먹고 들어서.
예? 더 잡수소.
연기가 돈 잘
우리는
이거 더 줄까 엄마?
버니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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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것도 낫겠다.
오늘 만날 맨날 먹는 건데 뭐. 어?
내가 어디 가서 내 물건 내가 뭐 챙겨줘.
아, 저 동네 그 전두환이가 지금 미얀마 가 있다고 그래. 어?
뭐야?
전두환이가 어, 저 저기 있다 이거.
전두환이가? 진짜?
그거 가서 대통령 하려고.
어, 지금 그 그 저 저가 전두환이 저 부활했다 그더라 저기에 미얀마에 부활했다 그더라.
아, 그러면 전두환이가 또 소중하는 거 아이가?
그런 나오더라.
아니, 전두환이가 저, 저, 저 동네 대통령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래 어 비, 비꼬아가 하는 말이라 전두환이가 저랬거든. <laughs> 셀 뚜디 패고 잡고.
그런 거 저 동네 가지고 조- 조언을 해주는 거지. 야, 야, 이거는 내가 너보다 잘 알지 하면서.
그래, 음,
근데 만약에 전두환이가 그렇게 안 했으면 또 우리는 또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?
이제 그리 이야기하면 박정희 아니랐으면은 이 나라가 어떻게 됐는지 똑 똑같은 소리라니까.
음, 박정희가 계속 하고 있을 거 아니야.
18년 해서 한 20몇 년 했을 게야. 그대로 나는 안 죽었으면.
40년 했지, 40년.
그러니까.
지 살아있을 동안.
근데 그거는 예, 그래서 그 삼성 개헌하고 그러는 바람에 그런데 그 아들이 지금 그 반대하는 애들이 지금 국회의원하고 영웅되는 전부 다.
정신 대통령 하려고 그걸 10월 6일.
그 바람에 다 국회의원하고 다 한다니까.
음, 어?
그것도 다 박정희 덕분이래.
싸무, 싸무니까 맛있어.
<laughs> 전두환 덕분이래.
그건 우리가 이래 먹는 거는 막내 동생이 돈을 잘 벌어서 먹는데. 그럼 우리가 막내 동생한테 보답해야 될 길은 먹고 건강하는 길이다.
응. 어, 잘 먹고 잘 사는 기라. <laughs> 바로 그거다. 잘 먹고 잘 사는 거야.
어, 먹고 안 아프고, 어, 건강해야 돼.
안 아프고. 응.
오늘 출근 안 하는가?
그건 안 하지.
집에서 한잔 한잔 하다.
안 하는 게 아침에 술 먹지.
오늘까지 쉬겠지, 이제.
그럼.
오늘 3일째인데.
오늘 쉬.
동생들 태어난다고 모두 욕 받는데 뭐 이거 한 번에 못, 못 먹겠나.
나는 연기는 뭐, 어, 아, 연기는 업어준 적은 없어도, 엄마, 그, 그때.
아, 홍자.
우리 어디는 이제 학교 간다.
응, 저, 저도 안 떼고, 그, 가야 진 가지러 갔을 때, 그날 저녁에 엄청 고생했다.
아유, 그게 아니고, 지금 누나하고 모여서 이야기지만, 동생이 제일 똑똑한 이유는 옛날에 아버지가 기- 저, 저, 자전거 대신 가다가 한번 늦짜서, 그래 똑똑하다.
제 좀
<laughs> 안 늦짰으면 그래 안 똑똑하다, 이까.
맞네.
그래.
맞네.
어, 다 아버지 덕분이다.
아버지 게임인데 이래.
지 사주팔자 지가
음, 그 이야기 해줘야 되겠다, 그냥.
그래.
음, 연기는 왼손잡이잖아.
응?
우리는 오른손잡이라 좌뇌를 쓰니까 안
그래, 형님, 그걸, 그걸 똑똑하다니까.
맞네. 그, 그,
똑똑한데 연기, 연기는 왼손을 써가지고 우뇌를 썼기 때문에 그래 똑똑했다니까.
어.
그럼 그 자전거 그 충격 받아
그럼.
엄마는 왼손 쓰면 안, 그 안 좋다고 막 두드려 팼다니까 왼손 못 쓰고라고.
그랬네.
옛날에 다 왼손 쓰면 그거 했을까?
아이고, 다 인수정에 그걸 재수없다 그러고
근데
그래.
그랬대.
왼손잡이가 전부 다 머리가 다 좋아.
전 세계적으로 똑똑한 사람들 다 왼손잡이라니까.
우뇌를 쓰기 때문에 그래. 응.
야구 선수도 왼손 하나 더 잘 던지고.
우리 우리 고모 할매가 인적제비거든.
아, 그러면
왼쪽으로 글 쓰는 거 보는 게 팔자를 쓰더라.
아씨, 토해낸 게 이거 내 소리가 다 들어왔다.
고만 유전자 많이 받았네.
아니 그게 그 입에 들 입에는 안 들어갔다. 파 있잖아. 안에 들어가는 그게 좀 나왔다.
야,
미얀마 미얀마 저 군부들이 장악도 다 하도 못하면서 그래.
내 해석이 확실하다, 아이가. 동생이 그래서 똑똑하다니까.
대통령 아버지 밀어내고 장악했잖아요. 그런데 이제 국민들이 때 못해서 그렇지.
아,
그 대통령 아웅 아웅산 여사 아이.
그 이야기 들었나? 누가 이야기 해줬나? 바다가 왜 바다인 줄 아나? 그 아는 사람.
옛날에 들었는 것 같은데 까먹었다.
뭐든지 다 받- 받아준다 해서 받아, 이거.
음, 음, 잘 받아준다.
맞네.
바다는 강물, 쓰레기, 사람.
음. 음.